네, 그러면 두 번째 주제로 한국 경제에 대한 중장기적 예측을 여쭤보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으로 한국 경제의 미래에 대한 교수님의 의견과 처방이 궁금합니다.
예, 우리가 경제를 볼 때 늘 그 단기 사이클적인 요인과 구조적인 요인을 봐야 되는데요. 예, 단기 사이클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 경제 서서히 회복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예, 대표적으로 경기를 예측하는 그 통계청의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고 있는데요. 이게 그 작년 사월을 저점으로 꾸준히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선행지수가 증가하고, 예, 작년 시월부터는 수출이 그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. 그 단기적으로는 우리 경제가 회복 국면에 서서히 접어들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예, 그런데 구조적으로 우리 그 잠재 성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죠. 잠재 성장이나 노동, 자본, 생산성을 고려했을 때 우리 경제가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는 우리 잠재 성장률이 십 퍼센트 안팎이었었어요. 그런데 그게 구십칠 년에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오 퍼센트로 떨어졌고요. 현재는 이 퍼센트 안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앞으로도 잠재 성장률을 결정하는 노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잠재 성장률은 꾸준히 더 하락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단기적 순환 측면에서 보면은 경기 회복 국면인데, 장기적으로 우리 경제가 구조적으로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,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그렇다면 한국 경제의 측면에서 정부와 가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묻고 싶은데요. 저성장 고물가 시대에서 경제 성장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
예, 잠재 성장을 결정하는 게 노동, 자본, 생산성이에요. 예, 지금 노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우리 잠재 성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죠. 우리 최근에 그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 점 일 명이 돼야지 인구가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. 오죽하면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서는 지구상에서 가장 빨리 사라질 나라 한국이다. 작년 말에 그 뉴욕타임즈에서는 한국의 인구 앞으로 그 추세, 감소 추세를 보니까 예, 흑사병 때하고 유사하다. 그만큼 인구가 감소하니까 경제성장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. 인구가 감소하니까 특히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를 일할 수 있는 인구라고 그러는데요. 그 인구가 감소하니까 우리가 생산 능력이 떨어지고요. 그다음에 인구 자체도 줄어들다 보니까 소비가 줄어들죠. 그래서 뭐 잠재 성장을 높이려면은 인구를 늘려야 되는데 이거 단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일이 아니죠. 가장 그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그러면은 해외에서 그냥 인구를 좀 많이 수입하는 건데요. 예, 그것도 단기적으로 그렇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대기업들이 좀 많은 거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. 예, 최근에 작년 구월 말 현재 보니까 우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구백칠조 원이나 됩니다. 예, 그만큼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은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투자를 별로 안 늘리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기업들이 좀 투자를 많이 해주면 우리 성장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가장 중요한 게 총요소 생산성이에요. 예, 생산성이 개선되면 어떻습니까? 우리가 같은 일을 하면서도 더 많은 상품을 더 싸게 많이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생산성이 증가하면은 잠재 성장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. 예, 그런데 이 생산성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증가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인구가 증가하고 우리 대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해주고 사회적 대타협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생산성이 개선되면은 우리 잠재 성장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거 모든 것들이 단기적으로는 쉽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습니다.
네, 그렇다면 교수님 말씀대로 저성장 고물가 시대가 지속될 시 가계는 어떤 투자 전략을 취해야 할까요?
예, 우선 그 일하면서 근로소득을 얻는 게 굉장히 그 중요하죠. 예, 우리 잠재 성장 현재 이 퍼센트인데요. 아마 이천삼십 년 가면 일 퍼센트대 초중반으로 떨어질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은행금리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. 은행금리가 다시 일 퍼센트, 이 퍼센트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때 예를 들어 가지고 은행에 일억을 예금해 놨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받는 금액이 십만 원 약간 넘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한 달 일하면서 십만 원 벌면요, 금융자산 일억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시대가 도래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시대는 일하면서 근로소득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은행예금으로 만족할 수 없는 시대가 돌아올 테니까 우리가 주식, 채권 꼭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런데 기대 수익률을 좀 낮추는 게 바람직해요. 예, 과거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통계를 보니까 예, 장기적으로 우리가 명목 지디피에서 우리 코스피 상승률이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거든요. 예, 그런데 우리 명목 잠재 성장을 추정해 보니까 현재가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돼요. 예, 그러면 코스피는 연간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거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하더라도 과거보다 명목 성장률이 낮아지고 코스피 상승률도 예, 갈수록 좀 둔화될 거예요. 예, 오 퍼센트 안팎으로 좀 기대 수익률도 예, 낮추는 게 좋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다음 질문으로 저성장이긴 하지만 올해 우리 경기의 회복을 기대해 볼 만하다는 의견이 많은데요. 그렇다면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어떻게 예측하시며 그 예측의 근거는 무엇일까요?
예, 작년에 우리 경제가 일 점 사 퍼센트 성장했는데요. 물론 그 실질 지디피 기준입니다.
올해는 저는 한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예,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소비, 투자, 수출이 증가해야 되죠. 예, 그런데 우리 가계부채가 높기 때문에 소비는 크게 증가할 것 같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아직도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이니까요. 우리 기업들이 그렇게 많이 투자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특히 건설 관련 투자는 예, 계속 어려운 상황이고요. 그래서 소비 투자는 많이 늘어나지 않지만 그래도 이 퍼센트 성장한다는 것은 예, 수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. 예, 작년 사 분기부터 수출이 증가하면서 우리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. 올 한 해 역시 예, 수출이 경제 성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, 그러면 뭐가 지역별로는 어느 나라로 수출이 잘 됐느냐. 예, 작년 같은 경우 미국으로 경제가 좋아가지고 미국으로 수출이 정말 잘 됐었습니다. 예, 그러나 올해는 예, 미국과 소비 증가세가 둔화되면서요. 예, 미국으로 수출 증가율은 둔화하거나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. 예, 그런데 작년에 수출이 제일 부진했던 예, 지역이 그 중국이었었어요. 예, 그런데 중국 경제, 소비 중심으로 중국 경제도 사 내지 오 퍼센트 성장하고 있습니다. 예, 특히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 중 오십오 퍼센트가 중국 홍콩으로 가는데요. 근데 작년 시월 이후 통계해 보니까, 특히 올 일월 통계해 보니까 중국으로 반도체 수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역별로는 중국, 그 다음에 품목별로는 반도체, 조선 이런 것들 수출이 늘어나고 있는데, 수출이 늘어나면서 올해 우리 경제가 한 이 점 일 퍼센트 이 정도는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
네, 교수님 답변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일, 이 부로 나누어서 큐 앤 에이 진행해 보았는데요. 앞으로도 좋은 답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뭐 댓글에 우리 그 피디분들이 체크해가지고 저한테 이런 질문을 그 즉문 즉답식으로 <laughs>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앞으로 댓글에 그 많이 남겨주시면은, 예, 또 우리 피디분들이 예, 그거를 그 총합해가지고 저한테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하면요, 예, 제가 계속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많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